장이 더 정확히 나오거든요. 이십사 년 오월 이일 아홉 시 삼십 분 아침에 제가 부산에 있는데 아침에 어떻게 여기를 가요? 교통팀에 제가 가서 십일 번 어, 어떤 피켓이 있습니다. 어, 그런 어떤 피켓, 세 장의 피켓을 들고 통영경찰서 사무실에 방문해서 그 피켓을 들고 민원인들 앞에서 어, 뭐 통영경찰서 교통조사 공무원들이 돈을 받아먹고 부당하게 업무 처리를 한다. 저는 이런 투, 이런 말투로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공무원이라도 당신들보다 업무를 잘하겠다. 통영경찰서 교통팀의 정보공개를 청구했는데 증거조작 은닉하면서 공개하지 않고 있다. 허위 사실을 적시해서 교통조사팀 사무실 내 민원인들이 있는 곳에서 이거 범죄 구성을 하려면 에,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 앞에서 어떤 특정인들의 실명을 쓰거나 말하면서 명예를 훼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범죄 구성 요건에 맞추려고 이 거짓말을 한 거고요. 내가 이제 그, 이거 거짓말이라고 하는 건, 어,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내가 여기 보시면 이제 오월 이일이에요. 같은 오월 이일 열두 시 이십구 분에 부산에서 통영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한 세 시 정도에 도착을 해서 우체국에 갔어요. 통영 우체국. 거기 이 층에 가려면 내려서 뭐 이렇게 가방 들고 간단하게 식사하고 이렇게 가려면 뭐 한 시간 정도 걸리죠. 아무리 빨리 가도. 우체국에 가갖고, 어, 그 이 층에서 제가 찾으러 갔던 우편물들을 찾으면서, 어, 녹음을 했습니다. 현장 녹음. 그래서 원본 녹음이 있습니다. 내가 이것도 다 했는데 제출을 하고 그 녹음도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했는데, 에, 이, 이 고속버스표가 사실은 제가 제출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에, 이거 없어도, 이거 없어도 이거, 이런 증거를 갖다가 위변조에 제출했고 법원에서 분명히 알 텐데 검찰이 이거 모릅니까? 이거? 같은 통영에 있으면서 이거 앱에다가 이렇게 비치면 이게 위변조된 거 다 나오는데, 에, 증거조사 없이 그냥 유죄 증거로 사용해가지고 국과수, 감정서 그런 거 막 도둑도둑 붙여서 이 자리에 가지도 않았는데 교통조사